한 주간의 핫 이슈를 속 시원히 파헤치는 방송, 이거 개판 어분전이구만. 20번째 이야기 시작합니다. 개판 기자 김대훈이고요. 제 옆에는 뭐든지 속 시원하게 말한다고 해서 속 시원한 여기자 <laughs> 우리 곽인숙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곧 발렌타인데이 아닙니까? 유래에 대해서 좀 아세요? 발렌타인데이 유래!
예전에 발렌타인이라는 신부가 남녀의 무슨 결혼을 뭐 연결시켜 주려다가 돌아가셨대나.
맞아요. 젊은이들 사랑을 연결시켜주다가 법에 저촉됐다고 해서 죽였어요.
네. 네.
그러니까 순교된 거죠.
네.
그래서 외국에서는 성인을 기리면서 사랑하는 연기 카드 주고받는, 그게 이제 우리가 그거를 상술로 이용한 민족이 있어.
근데 신부, 근데 왜 초콜릿을 주냐고요. 섬나라.
섬나라. 쪽까지 나오는데 <laughs> 쪽쪽쪽쪽.
네.
어? 1950년대 초콜릿이 일본에서 인기가 있자 제과 회사들이 초콜릿은 사랑을 주는 날입니다 라고 마케팅 전술이었죠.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걸 만들고 있어.
빼빼로데이도 있구만.
여기에 놀아나는 거죠. 근데 사실 2월 14일은 우리나라 대한민국 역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날입니다. 무슨 날인지 아세요?
우리 안중근 의사가 사형 선고를 받은 날입니다.
말씀하셨죠? 우리 안중근 의사.
음.
법정에서 일본 판사가 재판장 마나베 사형 선고를 내린 2월 14일 날입니다.
어.
그리고 3월 26일 날 사형이 집행이 됐죠.
음.
어떤 그 슬픈 운명이 결정된 그런 2월 14일입니다. 즐거움 속에서도 또 잊지 말아야 된다.
음.
Don't forget. 28일 주제는 발렌타인데이에 웬 테러리스트! 자, 그래서 저희가 오늘 주제를 안중근 의사에 대한 얘기와 함께 그런 안중근 의사를 테러리스트라고 정말 비하하는 이런 일본의 군집주의적인 발언과 망언들을 묶어서 한번 제대로 한번 잘근잘근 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중근 의사 어떤 분이시죠?
네. 안중근 의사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독립운동가고요.
네.
네. 하얼빈에서 이토 히로부미를 권총으로 저격한 독립운동가 중에 독립운동가시죠.
맞습니다.
이분이 1879년생인데요.
네.
돌아가셨을 때 나이가 32이었어요.
젊은 나이에 큰 기계를 사실상 목숨을 바치는 거는 참 쉽지 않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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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한민국의 독립을 위해서는 이 초대 총리를 자기가 죽이고 높은 사람을 조져야 되겠구나.
높은 놈을 조져야죠. 음.
확실히 조지려고.
음.
그래서 이토 히로부미가 하얼빈역에도 온다는 얘기가 있고 다른 역에 온다는 게 있었어요.
음. 음.
안중근 우리 의사는 하얼빈역에 와 있었던 거죠. 마침 하얼빈역이 멈춘 거야.
그렇죠.
그때 이토 히로부미가 이제 러시아 장군들한테 사열을 받고 내려올 때 다다다 달려가고 딱 세 발을 명중시켰다는 거는 굉장한 노력을 했다는 거지.
대단한 저격수네.
그러니 대단한 저격수예요.
음.
그래서 이토 히로부미는 그 자리에서 즉사 체포된 거죠.
음.
자, 이렇게 훌륭한 안중근 의사지만 가만히 뒤돌아보면 어쨌든 그 가족분들 있잖아요.
음.
안중근 의사 가족분들 어떻게 지내는지 아세요?
예, 예. 큰아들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 연해주 쪽에서 살 때 그 일본군에 의해 독살을 당했죠.
맞습니다. 둘째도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일본의 회유에 넘어가서 일본 측이 요구하는 그런 행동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좀 찬양하는 말을 했고 그래서 변절자라는 오명을 쓰셨죠.
음. 김구 선생이 암살을 지시하기도 했었죠.
그래서 암살까지 지시해서
예, 예.
정말 영웅인 아버지를 더럽히는 아들이다 해서 죽여라 했던 어떤 슬픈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음. 예, 예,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게 독립운동가들의 후손들이 제대로 사시는 분들이 사실 없어요.
예. 친일파들은 잘 살잖아요.
그러니까 친일파의 후손들은 3대가 잘 살고 독립운동가의 후손들은 3대가 가난을 대물림받는다.
음. 그렇죠. 음.
이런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참 이거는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합니다.
예.
이렇게 우리나라가 이렇게 독립운동가에 대한 예우가 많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참고로 이제 안중근 의사가 아니고 안중근 장군이라고 왜 하는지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음.
그 안중근 장군님은 항상 재판을 받을 때도 나는 대한의군 참모총장 특파 독립대장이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음.
왜냐? 개인으로서 죽여버리면 그건 테러리스트가 되는 거예요. 진짜 말 그대로.
그렇죠.
근데 참모장 특파 독립대장 장군으로서 죽이게 되면 독립을 위한 독립군에 의한 조직적인 거사가 되기 때문에 그냥 사사로운 사건이 안 되고 역사적으로 충분히 의미 있는 그런 겁니다.
음. 음.
근데 흔히 쓰고 있는 안중근사라는 호칭은 독립군 장군이었던 안중근을 개인이자 테러리스트로 격하시키기 위해서 일본에서 사용을 유도한 잘못된 표현이라고 합니다.
음. 음.
우리는 이것조차도 잘못 알고 있는 거야. 의사로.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정말 역사 교육이 잘못된 게 뭐냐면, 저 예전에 중국에 난징을 갔었거든요.
그렇지. 난징.
예. 정말 가니까 그때 학살당했던 분들의 유고를 수백 수천 개를 그냥 이렇게 넣어놨어요. 그래서 가서 보면 정말 입이 떡 벌어져요. 진짜 일본 놈 나쁜 놈들이구나. 저렇게 많은 사람을 죽이고. 그래서 예, 외국인인 제가 봐도 막 이렇게 치가 떨려요.
그러니까 수만 명을 죽였다잖아요.
그리고 걔네들은 아주 어릴 때부터 그 일본 731 부대 만행에 대한 다큐멘터리 영화를 수시로 단체 관람을 했대요. 중국 교육 받았으니까.
한일 감정이 뭐 엄청나겠네요.
그래서 굉장히 일본에 대한 적개심이 큰데, 우리나라는 사실 저 731 부대 마루타 이런 거 우리 막 영화로 보고 또 뭐 이렇게 소설 같은 걸로 봤지 역사책에 자세하게 기술돼 있지가 않잖아요.
영화로 저도 예. 없지요.
그쵸?
그런데 이렇게 일본에 대해서 솔직히 한일 감정도 안 좋고 뭐 중국에서도 감정이 안 좋잖아요, 사실.
예.
그런데 지금 가미가제를 세상에나 세계 문화유산으로 등재한다는 그 발상 자체를 좀 이상한데, 가미가제가 뭔지 한번 좀 설명해 주시죠.
그 공군 조종사들인데 이 사람들이 갈 때 기름은 가져가고요. 비행기에. 올 때 기름을 안 실어가지고 다 자폭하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유서 쓰고, 예, 바로 그냥, 예, 폭격하고 그냥 자폭하는 거죠.
떠가지고 미군 전함에 그냥 꽂습니다. 근데 그걸 영광스럽게 갔다는 건데 누가 죽으러 가는데 영광스럽게 갑니까? 그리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한국 사람들까지 가미가제 보냈어요.
맞습니다. 보니까 1024명의 젊은이들이 가미가제 특공대로 참전했습니다.
음.
그 가운데 11분이 한국 출신입니다.
음.
지금까지. 그러니까 11분의 한국 청년이, 20살 청년이 그냥 미국 전함에 꽂아버렸습니다.
아. 이 가미가제를 하겠다는 그 조종사들의 유서를 등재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유서 뭐 그런 게 뭐 300여 명이 쓴 그런 유서를.
예. 예.
근데 이거조차도 사실 일본 내에서도 이거 많이 조작된 거다.
음.
미화한 거다.
그렇죠.
누가 죽으러 가는데 물론 한두 명은 있겠죠.
예.
영광스럽게 죽겠다. 근데 어떻게 죽는 게 영광스럽습니까?
음.
그리고 이건 침략전쟁입니다. 사람을 죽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범죄라는 인식을 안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추진하고 있는 일본 정부에게 묻고 싶은 게 정말 과거에 대한 반성이 없기 때문에 아나무인이고 사실 그런 거죠.
예. 음. 음. 음.
근데 사실 정말로 이거는 옳지 않은 일이다라는 생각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런 미친 짓을 지금 대놓고 하는 게 아베 때문이잖아요. 예.
아베 신조.
예.
야스쿠니 신사도 아베 총리가 직접 가서 참배하고 대놓고 절했어요.
예, 예, 예. 참배를 했죠. 대놓고. 예. 예.
전쟁 일으키다가 죽은 사람들이 사실 그 사람들이 영웅은 아니거든요.
음. 그렇죠.
그런 사람들에게 절을 한다는 거는 한국과 중국과 여타 다른 국을 무시하는 처사라고 굉장히
음. 음. 그러니까 일본이 사실 국제적으로 봤을 때는 인정을 받지 못하잖아요. 독일의 경우에는 독일도 굉장히 유태인을 학살하고 세계 2차 대전을 일으키고 하면서 굉장히 국제적으로 지탄을 받고 있지만 독일 같은 경우에는 사과를 했어요.
아 그럼요.
사과를 하고 청산을 했잖아요.
진정하게 무릎 꿇고 빌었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일본 놈들은 안 그러잖아요. 이번에 이제 NHK 그 신임 회장이 망언을 했잖아요.
<clears throat>
위안부는 어느 나라에나 있었다. 뭐 독일에도 있었고 뭐 어디도 있었고.
미친 거지.
예, 완전 미친놈인 거죠.
그 하시모토 도루라는 오사카 시장이 전쟁터에는 원래 성노예가 필요하다.
예.
오키나와 미군들도 거기서 일본처럼 적극 매춘해라. 이런 또라이 같은 발언을 하는 거예요.
진짜 위안부 문제에 있어서는 정말 나쁜 놈들이에요, 일본 놈들은.
아니, 그러니까 지 딸이라고 생각을 해봐. 그러니까 말을 못하겠다 내가 하도 열받아가지고.
최근에 앙굴렘에서 세계 만화 페스티벌이 열렸잖아요. 예.
파리입니다. 프랑스 파리 앙굴렘.
앙굴렘. 근데, 예.
어디 동굴 같아 느낌이.
우리나라 만화 작가들이 가서 위안부에 대한 만화를 상영했잖아요.
네.
근데 그 전에 뭐 설명회 할 때 일본에서 그렇게 못하게 하고 방해하고 난리를 쳤는데, 근데 결국에는 이번 앙굴렘에서 그 위안부 문제가 이슈가 되고 또 국내에서도 굉장히 좀 새바람을 일으켰어요.
네네. 방해하고. 네. 네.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조윤선 장관이 굉장히 저 잘했다고 봐요.
네네네.
본인이 이제 문화예술 이쪽에 되게 관심이 많아요.
지금 여성가족부 장관이잖아요.
네.
근데 지금.
그렇죠. 관심이 많아서 이 앙굴렘에서 만화 페스티벌이 열린다는 걸 알고, 아, 여기서 이제 위안부에 대한 만화를 해서 좀 세계적으로 알리고 또 일본에 가서 촉구하고 이랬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기획을 한 건데 이번에 좀 대박 났죠.
아.
그럼 굉장히 잘했어요.
아.
예, 예,
그래요. 그런 것들을 우리 스스로는 잘 알려나가고 또 외국에도 잘 알려야 되잖아요.
예. 예,
잠깐 교학사 문제로 잠깐 우리 교과서 문제, 교학사, 저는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비교적 호의적으로 쓴 내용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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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냥 너무 무미건조하게 한국 위안부는 따라다녔다 이렇게 표현을 썼다는 우리나라 교과서예요.
음, 음. <laughs> 어이가 없죠.
교학사.
예.
미친 거죠 이게. 위안부가 따라다닌 겁니까? 이동할 때마다 강제로 끌려다닌 거지. 따라다닌 거와 끌려다닌 건 엄청난 차이예요. 그 단줄 한 줄이라도 매주 수요일마다 위안부 할머니들은 일본 대사관 앞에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600개 700개 거의 넘었을 거예요.
집회를 하고 계시죠. 예, 예, 예. 와, 끝나지가 않고 있어요, 아직도.
끝나지 않고 위안부 할머니 또 얼마 전에 또 돌아가셨잖아요.
많이 돌아가시고, 예.
참 모든 걸 사회에 환원하고, 참 그런 분들이 원하는 건 딱 한 가지예요.
예. 음.
금전적인 거 아닙니다. 진심 어린 사과거든요.
음.
I'm sorry. 안아주고 미안하다. 그리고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은 도와주겠다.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절대 그렇게 안 하죠. 걔네들이 군국주의, 전체주의가 일본의 힘인데 절대 안 하죠, 일본 놈들은.
그래서 나는 소니나 이런 거, 도시바 이런 거 다 망해.
음.
다 망해.
<laughs> 음.
자, 그렇습니다. 어쨌든 저희가 좀 흥분을 좀 가라앉혀서 다시 안중근 얘기로 다시 돌아오면 중국 하얼빈에 최근에 안중근 기념관이 들어섰습니다.
예. 예. 그랬죠. 예, 예.
그랬죠? 중국에서 안중근 장군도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음.
역사적으로 훌륭하고.
굉장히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예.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해서 엄청나게 잘 꾸며놨어요.
예. 음. 음.
그런데 우리나라에도 안중근 장군님 기념관 있는 거 아세요?
뭐 서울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남산 옆에 있대.
남산 옆에요?
나도 못 가봐서 사실은.
음.
그러나 안중근 기념사업회가 굉장히 많이 부실한 것 같아요.
어.
사실 지원도 엄청 없고 지금 유해도 찾지 못하고 있잖아 사실.
많이 부실하죠. 음. 예, 예.
참 이게 중국 정부 이렇게 역사적으로 기념을 당당하게 하는데 우리 정부가 그래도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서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우리 역사 교육 제도 자체가 잘못된 거에 대해서 좀 지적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맞아.
그러니까 기본적인 고등학교 때까지 의무교육에서 이게 어느 정도 어렸을 때 깊이 역사인식이 돼야 되는데 딱 고등학교 수준의 역사인식에 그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일본에서 뭐라고 하든 교학사 뭐라고 하든 관심이 없는 게 모르니까 관심이 없는 거예요.
맞아요. 관심이 없지. 모르지.
네, 그러니까 일본 놈들이 봤을 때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게 뭐라고 하듯이 일본 놈들은 니네도 똥 묻었으면서 우리한테만 지랄해 이럴 것 같거든요.
우리 똥부터 닦고 준엄하게 일본 놈들 꾸짖자.
냄새 나는 건 어떡해?
페브리즈.
<laughs> 야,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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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laughs> 팍팍 뿌려요. 팍팍. 팍팍 뿌려줍시다.
저는 다른 말 하나도 안 하겠습니다.
네.
딱 한마디, 일본말로. 역사를 모르는 민족은 미래가 없다라는 말입니다. 歴史を忘れた民族に未来は存在しない. 이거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와.
개판오분전에만 있는 민심 패러디 저희가 화끈하게 준비했습니다. 이번 거는 아주 간단하게 고민이 필요 없었어.
예. 네.
패러디 할 때. 짜잔! 예!
와! 아우, 짜증나.
영웅입니다. 영웅! 이분이 안중근 장군님, 이분이 신조께나 있는 아베 신조!
장군님. 아유, 예.
단지하셨죠? 이렇게 손가락 잘라서 목을 탁 치고 있잖아.
예, 예, 예. 아, 와, 이런 깊은 뜻이, 이런 깊은 뜻이.
어? 칵! 자, The Korea Hero.
오.
한국 대한민국 영웅이다 라는 생각을 저는 기억하겠다. 당신들이 아무리 해도 당신들은 테러리스트지만 대한민국 사람들에겐 영웅이다. 그래서 영웅 대접을 해줘야 된다라는 많은 것들이 포함되어 있는 그런 민심 패러디 포스터였습니다.
좋습니다.
네! 개판오분전은 지극히 주관적인 생각일 뿐 오해하지 마시고요. 개판이 아닌 세상을 꿈꾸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건강하십시오.
개판위에 먹고 살지, 우리가.
아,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야, 따락해서 먹고 살았으면 좋겠어. 좀 힘들어.